퇴계 이황 선생이 꿈꾸었던 유교적 이상향, 안동시 도산면 도산서원, 저와 함께 둘러보실까요? 경상북도 안동시 도산면에는 퇴계 이황 선생을 기리기 위해 1561년에 설립한 도산서원이 있습니다. 도산서원은 다른 8곳의 서원들과 함께 2019년 7월에 한국의 서원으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도산서원은 1575년 사액서원이 되었고 사적제 170호로 지정되었으며 전교당 등 4점의 건물이 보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매표소를 통과하여 왼쪽 벼랑 아래로 만든 진입로를 걸으면 눈앞에 안동댐 건설로 생긴 안동호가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도중에 있는 호숫가에는 공자의 77대 종손 공덕성이 썼다는 추로지향, 즉 공맹의 고향이라고 쓴 비석이 서 있습니다. 입구에서 도산서원까지의 400m 가까운 길을 걷는 동안에 펼쳐지는 안동호의 풍광에 가슴 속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소나무와 주목나무가 줄지어 서 있는 가운데로 걷다 보니 마치 한 폭의 풍경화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서원 앞 광장 한쪽에는 예쁜 도산서원 중수기념비가 서 있는데 한학자 이가원이 글을 쓰고 서예가 김응현이 글씨를 썼습니다. 도산서원 앞 넓은 광장에는 수령이 400년을 넘은 거대한 왕버들 두 그루가 마치 서원을 지키는 당산나무처럼 우뚝 서 있습니다. 보통 서원에는 오래된 은행나무가 서 있는데 이곳의 왕버들 한 그루는 가지가 수평으로 길게 뻗어나간 특이한 모습입니다. 우리나라 성리학의 본산인 도산서원은 퇴계의 품격과 학문적 자세를 반영한 듯 소박하고 검소한 건축물들입니다. 도산서원은 퇴계가 지어서 제자들을 가르친 도산서당 영역과 퇴계 사후 건립된 도산서원과 사당 영역으로 나누어집니다. 고전적인 냄새가 물씬 풍기는 나지막한 담장 사이로 난 서원의 출입문이 솟을대문처럼 시원하게 솟아 있습니다. 문 안으로 들어서면서 이곳이 도산서원의 출입문임을 나타내주는 현판이나 편액이라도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서원 안으로 들어서면 오른쪽 축대의 담장 안에 퇴계 선생이 낙향한 후 1561년에 처음 지은 도산서당이 있습니다. 낙향 후 학문연구와 후진 양성을 위해 지은 도산서당은 퇴계가 기숙사인 농운정사와 함께 지었으며 보물 제2105호입니다. 도산서당의 맞은편 문 안쪽에는 서당 학생들을 위한 기숙사이며 보물 제2106호인 공자 모양의 농운정사가 있습니다. 서당 영역에 속하는 도산서당과 농운정사를 지나 화강암 길을 오르면서 조정의 지원으로 조성된 서원 영역이 시작됩니다. 서당 영역과 서원 영역을 구분하는 문인 진도문 안쪽은 전면이 강의 영역, 후면이 사당 영역인 전학 후묘의 구조입니다. 진도문 양쪽에 서 있는 동서 광명실은 서책을 보관하는 건물로 습해 방지를 위해 누각 스타일로 지은 도서관입니다. 진도문을 들어서니 도산서원의 강학 공간인 정면 4칸 측면 2칸의 팔짝지붕 건물 보물 제210호로 지정된 전교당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강당인 전교당을 중심으로 동쪽과 서쪽의 이동의 기숙 공간인 박약재와 홍의재가 마주보고 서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서원은 중앙에 강학 공간이 있고 앞쪽에 기숙 공간인 동재와 서재를 만드는 것이 기본적인 구조인 듯 합니다. 전교당 처마 아래 걸린 도산서원 현판은 선조가 사액한 현판으로 글씨는 당대의 명필인 한석봉이 썼습니다. 전교당 안쪽에는 전교당, 방문 위에는 한존재 편액이 걸려있고 전교당의 역사와 관련된 편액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교당은 내부에는 기둥이 없고 천정을 가로지르는 대들보로 지붕을 지탱해주는 널찍하고 단순하며 시원한 구조입니다. 전교당 우측 후면에는 퇴계 선생의 신주를 모신 사당으로서 보물 제211호인 상덕사와 삼문이 있습니다. 상덕사는 1574년에 지었고 1969년에 보수를 한 정면 3칸 측면 2칸의 팔짝지붕으로 작지만 경건한 느낌의 전각입니다.
전교당 오른쪽 담장 끝부분의 협문으로 들어가니 도산서원에서 발간한 서적들의 목판을 보관해온 장판각이 있습니다. 장판각에는 퇴계의 문집, 언행록, 글씨 등을 새긴 2790장의 목판을 보관하다가 그 전량을 국학진흥원으로 이관했습니다. 전교당 후면에 있는 양쪽으로 오죽이 무성한 협문을 들어가면 두 동으로 이루어진 전사청이 있습니다. 전사청은 매년 음력 2월과 8월에 향사를 지낼 때 음식을 준비하는 곳으로 제수청과 주고가 있습니다. 전교당 서쪽에 있는 문으로 나아가면 상고직사가 있는데 상하 두 동의 고직사는 서원을 관리하는 사람들의 살림집입니다. 상고직사에서 입구와 반대 방향의 계단으로 내려가니 퇴계의 학문적 업적 소개와 함께 유물들을 전시한 옥진각이 있습니다. 옥진각은 1970년 이곳을 방문한 다음 퇴계 선생의 유물 전시관을 만들라는 박정희 대통령 지시로 만들어졌다 합니다. 약 50평 규모의 옥진각 내부에는 퇴계 선생이 쓰시던 지필묵 등 유물과 함께 직접 쓰신 글씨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옥진각에는 또 퇴계 선생의 생애와 함께 퇴계학도 소개하고 있는데 유물 전시관이 조금은 초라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서원의 서쪽 담장 밖에는 퇴계 선생이 도산서당을 열고 난 이후 정사성의 부친이 마련해준 영락서재가 서 있습니다. 당시에 성행했던 일종의 기여입학제로 보이는 영락서재의 편액 글씨는 퇴계 선생의 친필이라고 합니다. 서원의 출입문 밖에는 퇴계 선생이 도산서당을 세울 때부터 있었던 사계절 마르지 않는다는 우물 열정이 있었습니다. 도산서원을 둘러보고 나오니 바다처럼 시원하게 펼쳐진 안동호 안에 시사단이 섬처럼 떠 있습니다. 시사단은 1792년 정조가 도산서원을 둘러본 후 퇴계의 학덕을 기리기 위해 특별과거인 도산별과를 본 장소입니다.
우리나라 정신문화의 뿌리, 안동시 도산면 도산서원 이야기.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